다음은 곡선과 y축 및 y는 마이너스 일과 y는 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요. 아, 한번 그림을 먼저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. 그러니까 y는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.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무리함수잖아요. 시작점 몇 컴마 몇이다?
마이너스 일,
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시작이죠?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시작을 해서 x가 영일 때가 딱 영이에요. 그러면은 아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무리함수인데 이 무리함수랑 y축 이거죠? y축 및 y는 마이너스 일과 y는 일 뭐 이렇게 있지 않겠어요? y는 일. 그러면 이걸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란 얘기는 결국에 어디를 말하는 거야? 이 무리함수랑 y축 및 y는 마이너스 일과 y는 일로 둘러싸인 부분이니까 여기랑 여기를 말하는 거죠. 그러면 이 넓이라고 하는 것은 y축이랑 둘러싸인 넓이니까 우리가 아까 했던 그 y에 대한 그 식을 써주면 될 텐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문제 풀 때 헷갈리면 어떻게 한다? x, y를 다 바꾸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문제 많이 풀 일 없으니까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할 때는 애초에 이 문제를 x랑 y를 다 바꿔버리면 그럼 얘는 x는 루트 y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거와 그 다음에 이제는 x축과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일과 x는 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시오로 바뀌어버린다고요. 이해되죠? 그 이렇게 바꿨어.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넘기고 제곱해주면 그러면 우변은 y 플러스 일이고요. 그럼 좌변은 넘겨 제곱했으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인 거야. 즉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인 거네요. 그래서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그럼 주어진 이 함수는 마이너스 이랑 그 다음에 영을 근으로 갖는 이러한 이 차 함수와 이 함수와 x는 마이너스 일 여기죠. x는 일 여기죠. 둘러싸인 이 넓이를 구하시오가 문제인 거고요. 그러니까 우린 넓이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x축 아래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엑스를 적분하고 그 다음에 일부터, 아, 영부터 일까지는 x축 위에 있으니까 그냥 x제곱 더하기 이엑스를 적분하면 되겠구나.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죠. 헷갈리지 않다면 그냥 이 자체로 이 자체로 푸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조금이라도 헷갈린다면 y축과 이루는 넓이를 구하는 게 헷갈린다면 그냥 애초에 처음부터 x랑 y라는 문자를 다 바꿔라. 다 바꾸고 그럼 그거랑 결국 x축과의 넓이를 생각하라는 얘기야. 그럼 간단하죠? 그치? 음.